네, 영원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힘차게 바라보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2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자, 고린도후서 말씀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제 그런 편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린도 교회 문제 때문에 바울이 참 많이 힘들었죠. 잠도 못 자고 그랬죠. 그런데 끝내는 그 문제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스스로 잘 해결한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너무 기뻐서 지금 위로하고 격려하는 편지를 이제 쓰는 그것이 고린도 후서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요. 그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감사를 올려드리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14절 하반부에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니까 참 과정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결론은 뭡니까? 하나님께 감사한다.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바울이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잠도 못 자고 기도하고 여러 가지로 노력을 많이 했죠. 편지도 많이 보내고. 그런데 지금 바울이 뭘 고백합니까? 그런 인간적인 노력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왔다라고 지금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울의 신앙의 태도가 바로 이런 것인데, 우리의 신앙의 태도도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지만, 그리고 내가 수도 없이 눈물을 흘리고 힘들지만 결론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여기 보면 항상 이기게 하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쩌다가 한번 이기는 게 아니라 항상 이긴다라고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지금 말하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우리는 항상 이긴다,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이미 완벽하게 이겨놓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는 항상 이긴다, 이렇게 선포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사실이고요. 구원받은 우리의 현주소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이긴다 이 말은 고난과 힘듦이 없다는 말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고난과 힘듦이 항상 있습니다. 그것도 여전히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이긴다, 이런 의미가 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 항상 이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 바울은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돌리지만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지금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이겨놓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항상 이긴다, 이길 수밖에 없다. 이게 복음 아닙니까? 그동안에 거짓 교사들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요, 거짓 복음을 이제 선포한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많이 훼손됐을 수도 있었다는 거죠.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 생각 속에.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다시 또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항상 이긴다, 이미 이겼다, 이걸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항상 이기지만 고난과 힘듦이 우리에게 있는데 낙심하지 않고 잘 견디는 것이죠. 스스로 포기하지 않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잘 믿고 잘 견디고 항상 이긴다, 절대로 지지 않는다라고 굳게 믿고 고난을 잘 견디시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어쩌다 이긴 게 아니라 영원히 이기었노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요한일서 8장 37절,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 믿고 견디기만 하면 이깁니다. 바울처럼 이깁니다. 자, 이런 믿음의 지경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했고요. 두 번째, 어떤 하나님을 찬양했냐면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겁니다. 14절 말씀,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여기 냄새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또 15절 말씀에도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냄새가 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간다. 이 첫 번째 이 향기는 어떤 향기일까요? 승리의 향기라는 거죠. 자, 이 구절은 당시 로마 군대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행진하고 있는, 승리의 행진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그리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구절이라고 합니다. 당시 로마 군대가요, 승리하고 돌아오면 그때 높은 산에 올라가는데 그 산 이름이 뭐냐면 카피톨리누스라는 산이고요. 그 산 위에 신전이 하나 있는데 그 신전이 주피터라고 하는 신전이 있었답니다. 이제 거기서 희생 제물을 드리고 그다음에 향을 피우는데 그 향이 엄청나게 많은 향을 피우는데 온 동네가, 온 도시가 그 향내가 가득하도록 향을 피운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로마 군대 승리의 행진을 못 본 사람도 이 향만 맡으면 아, 전쟁에서 이겼구나, 이것을 알 수 있을 정도의 향기를 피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다 했을 때 이제 바울은 이런 역사적 정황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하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적으로는, 외면적으로는 볼품없는 성도이지만 그 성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승리의 향기가 온 세상에 퍼지도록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는 그리스도의 승리의 향기다라는 걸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승리의 향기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성품의 향기. 하나님의 성품의 향기라는 겁니다. 성도는 외적으로는 볼품없지만 성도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십니다. 그러니까 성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이 나타나는 거죠. 이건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님 안에서 친밀하게 교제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계속 들어오고 공급이 돼서 예수님의 성품의 향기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좋은 도구, 선한 도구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그 향기를 드러낼 때 원리가 뭐냐면 반드시 고난과 아픔을 겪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복음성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게 백합화 향기가 날리는데요. 가시밭에 그 백합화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바람이 불어야 향기가 날리는데 바람이 불 때 백합화가 어떻게 됩니까? 막 흔들리면서 가시에 찔리는 거예요. 근데 가시에 찔리면 찔릴수록, 상처를 입으면 입을수록 향기가 더 진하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했을 때 이 그리스도의 성품의 향기를 세상에 퍼지게 할 때 반드시 우리가 아픔과 고난, 이게 있어야 향기가 더 진하게 전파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의 자리에 혹시 있지 않습니까? 아픔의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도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 세상에 전파된다라고 믿고 그 자리를 잘 견디시고 복음을 드러내는 귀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바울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순전하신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여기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세 번째 주제는 말씀에 대한 찬양입니다. 한마디로 바울은 말씀에 순전하게 반응했다, 이렇게 지금 요약할 수 있는데, 자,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할 때 이 혼잡하게 하다라는 단어가 카펠리오라는 단어인데, 혼잡한다는 것은 행상인이라는 뜻입니다. 행상인. 광주리에 과일을 담아서 장사로 다니는 행상인을 말하는데, 맨 위에는 좋은 과일을 얹고 밑에는 썩은 과일을 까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섞여 있는데 겉보기에는 좋은 것처럼 보이게 하는 장사꾼, 이런 의미가 혼잡하게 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포도주에 물을 섞는 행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카펠리오라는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말씀을 카펠리오 한다, 그 말은 말씀을 이용해서 돈벌이를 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장사꾼들, 이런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때 당시 거짓 교사들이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말씀을 순전하게 그대로 전하는 게 아니고 돈이라고 하는 그 이익을 위해서 도구로 사용하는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바울은 순전함으로 말씀을 받았다. 이 순전함이라는 건 에일리 크리네이아스. 에일리는 태양의 순전한 빛을 의미하는 거고, 크리네이아스는 판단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태양빛 앞에서도 깨끗한 상태. 얼마나 투명하고 깨끗합니까? 그렇게 말씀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말씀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에 순전하게 반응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 순전하신 말씀을 찬양했다라는 거고, 말씀대로 했더니 능력이 나타났다라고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문제는 뭐냐면 말씀을 자꾸 혼잡하게 하는 거고요. 있는 그대로 받기만 하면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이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은 모든 결론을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영광 돌립니다. 찬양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마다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